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아, 무슨 소리야. 저는 여러분들 자꾸 그렇게 막 야한 말 좀 하지 마세요. 제가 왜 저렇게 추천하냐면, 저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십구 세가 걸리면 다 춤추는 방이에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구나.
근데 저는 아프리카 비제이가 되기 전에 안무가가 꿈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요즘 가장 최신 트렌드를 따라가는 게 이제 역캠방의 춤, 댄스기 때문에 이제 안무를 보려고 들어가는 거지.
좀 더 강력한 상대가 필요하다.
여러분들 자꾸 그런 이유라면 저는 추천 안 해, 안 할 거예요. 진짜로. 여러분들 그런 이유라면 저 추천 안 할 거예요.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어, 저 추천 안 할 거예요. 그런 식이라면. 자르반이 왜 그런가? 자르반이 원래 이게 맞대.
나의 국왕 폐하를 위하여.
이게 버그 패치가 아니 이게 맞대. 뭐 자르반이 원래 소인국의 왕자잖아. 자르반이. 자르반이 원래 자르반이 왕자인데 소인국의 왕자래 얘가. 그래서 이제 맞게 패치가 된 거래. 원래 컸던 게 비정상적인 거래.
데마시아 영원하라.
팔이구삼 님 감사합니다. 진짜요 형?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리얼이에요. <laughs> 아, 이 개순진. 아, 좋았어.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속여먹는 재미가 있어. 어, 속여먹는 재미가 있어. 어, 목지 휴희님 반갑습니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좋아, 좋아. 아, 아, 어디 갔다 왔어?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오늘따라 레드가 더 보고 싶네. 글로 가세요. 글로 이동하세요. 순차적으로 이동하세요. 오케이, 가세요, 가세요. 제가 알아서 할게요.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이렇게 의외의 상황이 발생했는데도 이렇게 이걸 leash를 잘해주시니 제가 감개가 무량합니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감사합니다. 아, 어차피 라이즈는 파란색이야. 어, 이제는 온몸이 파랗다 못해 아예 다 배, 배경까지 파래졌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렌가는 뭐 카정 안 올 거기 때문에 아, 그대로 이제 벌하러 가죠. 다 죽이세요. 오케이, 빠져주고. 그거 좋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야! 그거 아니야! 아하!
퍼스트 블러드.
아, 이 친구가 이거 무리를. 아니, 이 친구가 이거. 이건 어차피 블루 먹히는 각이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이건 어차피 블루 먹히는 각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good. 한 대 맞아주고 여기서 몸빵 해줘. 됐어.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아, 저거 못 잡았네. 아쉽네. 어차피 저거 먹히는 각이야. 잡았어. 이즈리얼 잡은 거지? 됐어, 됐어. 잘했어.
왜? 물음표 외쳐.
시민은 저들을 지켜라.
아니야 아니야, 잘한 거야. 왜냐면 내가 몸빵 해준다고 생각을 못하지, 골드니까. 어? 보통 플래티넘과 챌린저, 나 같은 경우에는 아프리카 방송 매체에서 방송을 하기 때문에 챌린저 방송, 다이아 방송, 많은 방송을 자주 보거든. 그렇기 때문에 이런 센스가 발휘되는 거지. 일반적으로 골드에서 잘하고 나신 분은 이런 센스를 발휘한다는 생각을 못해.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 오! 뭐야 이거? 오?
부당함을 척결하라.
반갑다 친구야. 오호호! 이게 뭐야? 이게 여기 왜 있어? 뭐야? 렝가 뭐야?
강력한 상대를
렝가 뭐야? 렝가 왜 안 먹었지? 어, 감사합니다. 렝가님 감사합니다. 적에게 감사회복은 또 오랜만이네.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
야, 렝가님 정정당당함의 대명사구나. W W 써! 고! W 써! 그렇지, 이건 됐다. 빡! 머리! 해동검도 머리! Good! 이 정도면 이제 라인전 풀렸겠지?
데마시아 영원하라.
응, 이 정도면? 라인전 이 정도면 풀렸지. 이 정도면 라인전 풀렸지 이제. 점멸 빼줬어. 점멸 빼줬고 피 빼줬는데, 그치? 이거면 된 거야, top은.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면 다음에 킬각을 보는 거야.
적을 쓰러뜨려라.
Q와 Q 하나. 이, E인가? Q, Q인가? 모르겠다. 아무거나 올려. <laughs> 어? 이 친구 집에 가네? 그러면 여기는 빈 곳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좀 투숙하다 가겠습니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지나가는 과학의 기운데 밖에 비가 많이 와. 제 묵을 장소가 없습니다. 여기서 조금 투숙하다 가겠습니다. 가는 척하다가 기창! 잡았다 이거. 이거 점멸 뺀다. 점멸 뺀다. 아... 야, 기창 조금만 빨랐으면 들어가서 기창으로 찔러라도 보는데 아깝다. 근데 뭐 거의 잡았으니까.
시민 저들을 지켜라.
저 친구가 근데 담력이 대단하다. 보통은 점멸 쓰는 각인데, 그치? 점멸이 없나? 혹시 오리 노점멸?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아! 허걱. 허걱. 오리 노점멸이었구나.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어쩐지. 어쩐지. 죄송, 말을 안 했네. 어,
정의의 응징이 내릴 것이다.
님 입에서 죄송하다는 말 하지 마세요.
존재 자체가 저에겐 고마우니까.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아, 개멋있어. 지존 멋있다. 낭만가이. 낭만 창객. 어? 창술의 달인 자르반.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좋아. 가자. 이런 거 하, 하나 하지 말라고? 근데 이런 게 오히려 되게 올드에서, 우와!
적을 처치했습니다.
투구벌레가 렝가를 잡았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오! 투구벌레가 렝가를 잡았다는 건 적 블루가 노출돼. 아, 근데 여기서 또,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렝가가 내 블루 지켜줬는데 내가 렝가 블루 카정한다는 것 자체가 사실상 역발상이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Good, go go go. <laughs>
적을 쓰러뜨려라.
좋아. 좋아, 좋아, Good! 에이엘와이에스오엔님 팬가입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렝가 점프하는 거 봐. 사 레벨이야, 세상에. 사 레벨. 뭐야? 일로 왜 와? 어, warding이구나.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얘한테 궁 쓰면 궁 써져요? 얘한테 궁 쓰면 궁 써집니까? 한번 해봐. 아, 아니야, 하지마. 괜히 트롤이야. 하지마. 안 되겠지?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집에 가자. 렝가가 초빈가 초p? 어? 초p? 왜 이렇게 저 아까 블루를 안 먹었지? 정글 초비신가 초p? 어? 신발 나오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아싸리. 이거는 이제 와드 팔고 렌즈 사면 되겠다. 성룡님 감사합니다. 초p, 초p, 초보 줄임말 아니야. 요즘 십대들의 은어. 몰라? 아하, 이 친구들 이거 상당히 뒤처져 있네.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초p, 초p, 어, 초p. 브라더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상당히 시대에 뒤처져 있어. 초을 모르다니.
부당함을 척결하리라.
오케이. 블루 주고 시작하면 되겠다.
도전이라면 환영한다.
입천장 혓바닥으로 간지럽혀봐요. 개 간지러워요. 아니, 호라비 녀석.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어? 호라비 녀석, 저 녀석 저거. 네가 즐겁다니 나도 즐겁다, 친구야. 소희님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계세요? 렝가님? 렝가님! 렝가가 여기 있을 수밖에 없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보통 여기 있는 각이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렝가님, 까꿍. 이걸 먹었다면 베럼이네, 베럼.
적 더블 킬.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도다.
이거는 강제 다이브 각이네. 일단요, 보세요. 궁으로 가두세요.
가주세요. 황태 데미지 맞게. 여기서 기창으로 띄우고 바로 빠지세요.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팡테랑 연계를 하는 거예요. 보통은 막 기창부터 띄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러면 못 잡아요. 그러면 제가 나중에 에어본이 없어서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시면 좋아요. 일요일로. 팅골 탕골님께서 아 대단한 플레이 잘 봤다며 오십 킬로 방금팽가 방금팽가면 이분의 일 확률로 당첨이 된 당첨. 오케이, 축하합니다. 아이고, 오케이, 좋아. 이거 먹고 집에 가자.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라.
삼이 짱균이 감사합니다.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에이 설마 내가, 아 진짜 이거 아, 트롤 아닙니다. 어쩔 수 없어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아 개짱나. 어쩔 수 없지 뭐. 알론대 손해님 감사합니다. 어쩔 수 없어. 아 죽었는데 그럼 죽는 거보다는 점멸 쓰는 게 낫지. 그럼 죽어. 그러면 내가 정글에 정글한테 어 죽어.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다.
차라리 죽으라고? 아 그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근데 어차피 근데 정글 몬스터기 때문에 돈도 안 주고 죽는 것도 괜찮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음. 실망님 감사합니다. 이케이님 감사하고요.
좀 더 강력한 상대를
적을
꿀주먹의
찾아라.
처치했습니다.
성림님 다음에는 좀 죽는 걸 생각을 해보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내가 너무 케이디에이를 이 파란 걸 라이즈입니다. 색깔만 봐도 라이즈인 거 아시겠죠? 이제 온몸이 파랗다 못해 하도 맞아가지고 화면 배경까지 파래진 겁니다.
데마시아의 영원.
팡테온이 정말 잘하거든요. 음, 이것도 도망갔네 또. 아 나이스 팡테온. 잘해 잘해 팡테온이가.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Go go. 안 묻혔어. 뭐가 묻혀? 하나도 없는데. 안 묻혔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소희히히님께서 별풍선 엘오엘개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아 묻혔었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아직은 어?
신이 있는 저들을 지켜.
사랑하는 사람 모두를 마음에 담기에는 아직은 조금 어? 부족한가 봐요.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갱모님께서 별풍선 칠십칠 개 선물로 중계방에서 갱모님 감사. 갱모님 올해 방송 보신 분인데 너무나 감사합니다. 내가 그 점프할 거야. 여기서 이거 딱 해주면서 뒤로 빠져주고 좋았어. 이거야. 나이스한 판단이지 정말. 이거 여기서 강타를 딱 써.
적을 처치했습니다.
영폐하를 위하여.
이거 딱 마을에 들어가. 여기서 파생! 아.
트리플 킬.
소희님 감사합니다. 별풍선 엘오엘개 선물 감사하고요. 맛있는 벼룩님 초콜릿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김보송님 쫄보자르바님 감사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저, 아, 뭘 잘해요. 안 잘했어요. 잘한 거 아니라니까요. 이건 제가 잘못한 거예요. 이건 제가 잘못했어요. 아, 아니라니까.
경제 자유를 평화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잘한 거 아니라니까. 이건 내가 잘못한 거야. 응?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내가 잘못했어 이거는. 첩이라고?
보콩님께서 별별 육십 개, 육십 개 당첨. 오케이, 감사합니다. 보콩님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고맙습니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십삼 분? 어? 이거 이건 야! 야! 야, 그 반대로 튀어야지. 야! 야! 글로 튀면 내가 어떻게 잡아주냐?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
여기서 에어본! 이러면 살았다!
막을 수 없습니다.
오백 원! 쓰레쉬를 먹고 오백 원이 된 렝가를 죽이고 블루까지 섭취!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laughs> 저거 방금 블리츠 적팀 아닌가? 아니겠지? 우리 팀인가? 블리츠가 우리 팀에 있나?
우리는 다만 행하고 쓰러질 뿐이다.
일로 도망가게 해줘야 되는데? 오케이!
힘 있는 저들을 지켜라.
야, 이거! 야, 이거 이즈리얼도 있는데 이런! 큐피하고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모르겠다! 이 판, 사 판, 공사 판! 오케이! 제발!
적을
그거 잡고 너 죽는 거 아니냐? 설마! 쓰레쉬가 대단한 공격력으로 오리아나까지! 설마 이걸 루시안이 갑자기 뒤로 돌고 슈퍼 K 컨트롤로 갑자기 렝가를 때려잡은 뒤 이즈리얼의 머리, 머리를 산발을 만든 뒤 그 사지를 해치고 오리아나를 사망시키는 놀라운 컨트롤.
물건에나 올리는 딱딱이야.
아니군. 허허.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해
이거는 잠깐만, 방템 공템 방템 방템이다. 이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무조건 방템이야. 왜냐면 다 딜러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쓰레쉬, 트페, 판테온, 루시안 다 딜러기 때문에 사실상 나라도 방템을 좀 가야겠구만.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와.
음, 세나님 감사합니다. 아, 우다잉님께서 또 이거 혼란을 틈타 별풍선 백 개로 통큰 팬가입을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이야.
중계방에서 우다잉님께서, 아, 원래 통큰 팬가입에는 퀵뷰가 따라가는데요. 제가 지금 퀵뷰가 재고가 없어가지고 어? 퀵뷰를 다시 채우게 되면 그때 드릴게요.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재고 충전 완료. 아, 재고가 지금 충전이 됐네요. 감사한 마음 가득 담아 제가 퀵뷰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데마시아, 영원하라.
재고가 지금 충전이 됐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이거 들어가다 죽는 거 아니냐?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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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
여기서 점멸 쓰고 W로 빠진 뒤에 여기서가 중요해. Q 쓰겠지? 뒤로 빠지고, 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와, 이렇게 길어? 이렇게 길어 세상에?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길단 말이야? 굉장히 기네. 우다이님 감사합니다. 아, 갱모님께서 별풍선 칠십칠 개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게임이 바빠가지고 제가 못 보, 못, 잘 못 보고 있는데 죄송해요. 다들 잘 보고 읽어드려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호랭이님께서 별풍선 또 백 개를 본방에서 감사합니다.
감히 내 의지를
호랭이님 감사드리고, 야, 이거 둘 다
도저히
꺾으려는 누구더냐?
잡았다 이거는. 트페 잡아 잡아! 같이 잡아, 때려 잡아!
되었습니다.
라이즈구나, 도망쳐.
처치했습니다.
라이즈는 안돼. 도망. 이거는 같이 해야 된다. 이건 함께. 아, 걔 말고 라이즈한테 해야 돼. 아, 전멸은 좀 나이스.
새로운
됐어 됐어. 호랭이님 감사합니다. 아이큐 호랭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나 감사한 마음 가득합니다. 세상에 비제이가 자신의 마음을 보여줄 수 있는 가상현실 시스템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정의의 의지가 내릴 것이다.
그럼 저의 감사한 마음이 보일 텐데요. 정말 아쉽네요. 보겸 순결님 감사합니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일단 트페한테 저거 블루 줘야 되니까 다른 걸 좀 잡아야겠구만. 걱정 마, 잡을 수 있어.
형제 자매여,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laughs> 그렇게는 안 되지. 쉽게 불, 용을 가져갈 수는 없지. 야, 이거 랜턴! 랜턴 바로 줘. 랜턴 바로 줘. 아, 야, 랜턴 줘야지! 어디 갔어? 야! 야, 너 임마!
우리의 숨이
아군
야!
멎으면
<laughs> 너 랜턴 줘야지! 야, 내가 넘어가고 네가 랜턴을 줘야지! 내가, 제가 들어가서 랜턴 달라는 줄 알았나봐. 반대로 이해했나봐. 이건 내 잘못이야. 내가 똑바로 말했어야지, 솔직히. 내가 반대로 말해, 반대로 알아듣게 말했어. 약간 두 가지의 뜻이 동시에 저거 되게 말한 거야. 어? 이건 내 잘못이라고 볼 수가 있어. 이거 가자. 란두인 가자.
시민들 저들을 지켜라.
태블막은 안 된다, 지금.
적이 학살 중
죽었다. 쓰레쉬가 죽었다. 큰일 났다. 여덟 번은 죽었다, 쓰레쉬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큰일 났어.
우리의 숨이 멎으면 안식을 취할 것이니.
일단은 트페가 빨리 와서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궁극기 없나? 궁으로 조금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블루를 줘야겠다.
감히 내 의지를 꺾으려는 자가 누구더냐?
어... 어! 렝가가 드디어! 그래, 렝가 그거야! 그런 공격적인 정글! 나를 숨쉬게 만들지. 넌 죽었다. 좋아. 보겸의 영향님 감사합니다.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갱모님께서 어, 별풍선 칠십칠 개 선물 감사합니다. 갱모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신있는 저들을 지켜라.
계속 나한테 행운을 빌어주시네. 굿럭 해물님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 good good good. 물량 먹고 용 다음 용은 무조건 가져오자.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입니다.
알겠지? 조심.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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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도망쳐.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옵니다.
양상추 도망쳐. 브로콜리야 도망쳐라. 오케이. 잡았다 요놈. 요놈. 요놈 이렇게 빠져나가지. 요놈.
형제 자매, 나와 이곳을 수호할지어다.
<laughs> 나한테 바로 낚시를 당했구만. Good. 꽃기운님 감사합니다. 니나노님 감사합니다. <laughs> 요놈 요놈.
데마시아로 영원하라.
대기 대기. 난 원콤이야. 대기.
오늘은 삶을 마감하기 좋은 날입니다.
집으로 집으로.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아! 태방이님께서 <laughs> 별풍선 오십 개로 한큰 팬가입 감사합니다. 슬픈 마음 가득 담아 기표 선물 드립니다.
마무리.
저의 뜻에 우리 팀에 마지막이 달려있는데요. 제가 찬성을 누른다면 게임은 끝날 것이고 제가 반대를 누른다면 게임은 계속될 겁니다. 아, 뭐야? 문 두들긴 거야 방금 누가? 누구세요? 누구세요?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깜짝이야. 어, 뭐야? 아!
패배.
문 열어보려다가 고개 돌렸는데 자연스럽게 오른쪽 마우스가 미끄러지면서 찬성을 눌러버렸네. 아, 아, 아쉽네요. 죄송합니다. 아, 어쩔 수 없지. 근데 이미 서렌을, 서렌이 됐으니까 어쩔 수 없지. 음, 소라카의 자경단 골드 오 단계로 강등되었습니다. 아싸! <laughs> 강등됐다. 트페는 어떻게 하면 저리 많이 죽었나요? 몇 번 죽었는데? 다섯 번밖에 안 죽었는데 왜? 슬래시님은 아홉 번 죽으셨는데?